육회 많은 거 봐. 무치는 게 조금 아쉬운 거? 근데 그래도 맛있는데?
그렇지.
이씨, 왜 이렇게 맛있어?
그거 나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금액 대비해서 완전 초구야.
안녕하세요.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 인천 인하대 부근 된장찌개가 나오는 육회비빔밥을 6,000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심지어 수육, 쟁반국수, 김치찌개까지 나오는 보쌈 정식을 단돈 6,000원에 판매하는 가성비 정말 끝내주는 맛집이 있다고 하여 방문해 보았습니다. 메뉴는 다양한 돼지고기와 소고기를 판매하고 있었으며 1인 13,900원에 무한리필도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 식당의 강력 추천 메뉴는 쟁반보쌈 정식과 육회비빔밥 정식이었으며 보쌈 정식에는 김치찌개가, 육회비빔밥에는 된장찌개가 1인당 하나씩 나왔습니다.
이 비빔밥엔 뭐뭐 들어갔나?
상추, 밑에 야채 깔려있고 밥, 육회, 계란 노른자 톡 올라가 있어.
상추.
비벼볼까요?
약.
참기름도 들어갔나 보다. 고소한 냄새 올라와. 콩나물, 당근, 상추.
근데 어떻게 이게 6,000원이냐? 아.
여기에 된장찌개까지 나오잖아.
그러니까.
비비는데 힘들 만큼 이렇게 푸짐하게 주셨네.
아니, 여보, 비비면서 너무 입맛을 다시는 거 아니야?
맛있을 것 같아. 비빔밥 매니아로서 먼저 한 입 먹어볼게. 맛있다.
아, 맛있어?
이게 육회가 양념이 되어 있는 육회가 올라가 있었거든?
오.
먹자마자 참기름 향이 올라오면서 그 육회가 고소하고 고기의 식감도 잘 느껴지고 야채도 그냥 아삭아삭 그 식감이 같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 근데 조금 고추장 향이 조금 세. 그래서 조금 이 고기의 그 본연의 맛이 묻히는 게 조금 아쉬운 거? 근데 그래도 맛있는데?
그렇지.
이씨, 왜 이렇게 맛있어?
보쌈. 아, 이게 어떻게 6,000원짜리냐? 새우젓 팍팍 찍어서.
밥 진짜 맛있어. 밥.
맨날 맛있대, 밥은.
보쌈이 6,000원이라는 가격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있어.
어.
비계 부분이랑 살코기 부분도 적당히 잘 섞였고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 그걸 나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음.
금액 대비해서 완전 최고야. 김치찌개를 푹 끓여서 그런지 김치찌개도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워.
어.
여보도 빨리 먹어봐.
쌈. <laughs> 쌈.
짠, 짠. <laughs>
와, 근데 진짜 오빠 말대로 밥에 윤기가 잘 자리네. 고기 올리고, 쌈장, 콩나물,
고기 맛있어. 나물
쌈 하나에 뭐다?
소주 한 잔.
오빠 말대로 고기의 비계와 살코기의 비율이 좋아서 딱 맛있어. 그리고 된장찌개는 원래 육회비빔밥에 나오는 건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지.
된장찌개가 되게 생각보다 더 구수하고 깊어.
오, 맞아, 깊어.
역시 쌈 하나에는 소주와 된장찌개 조합이 최고야.
되고요. <laughs> 보쌈이 6,000원에 김치찌개 나오는 것도 진짜 고마운데, 근데 쟁반국수까지 나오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안 먹었나 봐. 달라붙었어. <laughs> 내가 못 먹는 오이는 안 들어갔고 상추랑 당근이랑 양파 그 정도 들어간 것 같아. 양도 진짜 푸짐하다. 먹어보았어. 면발은 탱탱하고 양념은 매콤해. 달달한 맛은 좀 없어.
음.
그냥 엄청 맛있진 않지만 깔끔해. 먹기 무난한 것 같아. 보쌈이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 보쌈 먹고, 보쌈하고 먹기 딱 좋은 막국수야. 육회비빔밥까지
어이구.
이렇게 싸서, 와우. 와, 진짜 두꺼워. 씨.
Good. 쟁반국수.
쟁반국수.
같이 올라서. 맛있는데?
맛있어?
근데 쟁반국수보다는 내 생각엔 비빔냉면에 조금 더 가까운 맛이야. 근데 맛있는데? 어이구.
사실 6,000원이라 큰 기대를 안 했거든.
응.
육회비빔밥도 6,000원 치고 진짜 맛있다.
맛있어.
김밥천국을 맨날 비교해서 미안하지만 김밥천국 같은 데서도 비빔밥 1인분에 7,000원이야 기본은. 진짜 좀 저렴한 데야.
넘는 것도 있지.
좀 저렴한 데 찾으면 보리밥이나 비빔밥 6,000원 정도는 찾을 수가 있어. 네. 육회가 들어간 비빔밥이 6,000원이라면 우리 회사 근처에 있었잖아? 정말 자주 갈 것 같아. 와, 6,000원의 이 퀄리티는 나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해. <laughs> 아, 그렇게 맛있어.
아, 눈물 났어. 아니, 근데 여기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것 같아.
끝났어. Game over.
보쌈 정식에는 보쌈하고 쟁반국수 그리고 한 사람당 김치찌개가 나와.
맞아, 맞아. 한 잔.
하나씩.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인원수에 맞게 김치찌개까지 나와.
음, 음.
육회비빔밥을 시키면은 육회비빔밥에 된장찌개까지 제공이 돼. 6,000원밖에 안 해.
6,000원.
요즘 6,000원 가지고 어디 가서 뭐 못 사 먹어. 파리바게뜨 샌드위치도 6,000원이 넘어.
그치.
그걸 생각 진짜 비교해보면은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것 같고, 여기가 인하대학교 근처 인하문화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
음,
그래서 찾기는 편할 것 같은데 들이 조금씩 멀어.
음.
그래서 대중교통 타고 오기는 약간 애매하기는 하지만 이 가격이라면 요즘같이 다들 어려운 시대에 든든하게 한 끼 먹어도 좋은 것 같아.
어, 맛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 식당을 추천하고 싶어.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찌개 고기도 들어가 있어? 왜 나는 안 넣어주냐?
고기 들어가 있어. <laughs> 이거 안 들어가 있어?
응.
잘생긴 사람만 넣어주는 것 같아요. <laughs>
가성비 끝내주고 육회비빔밥과 보쌈이 맛있는 숯불구이 먹방을 다녀왔습니다. 6,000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기대 없이 방문했다가 푸짐한 양에 놀란 곳으로 수육과 육회비빔밥부터 같이 나오는 찌개까지 하나하나 정말 맛있었으며 야채도 신선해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금 같은 고물가 시대에 어떻게 이 가격에 판매하는지 의문이 갔지만 정말 저렴한 가격에 푸짐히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정말 감사했으며 6,000원에 만날 수 있는 최고의 식사 한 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인하대 부근에 간다면 꼭 한번 방문해서 식사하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